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제너럴 캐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투디 드로잉을 준비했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게 앵글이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잔넬이라고 합니다. 채널이라고도 하고요. 지금 산업 현장에서 가장 흔히 쓰이는 형강류들입니다. 오십에 오십에 육 티짜리 앵글은 보통 handrail을 지지해주는 받침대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즈입니다. 잔넬 같은 경우도 그 handrail 밑에 사람이 지나다니는 발판의 지지대로 많이 사용되는, 어, 그런 자재입니다. 형강, 더 큰 사이즈도 있지만 중량 대비 육 점 오에 십 티짜리가 단면 계수가 좋기 때문에 이 사이즈를 많이 사용합니다. 됐죠? 자, 그럼 투디 드로잉부터 한번 해볼게요. 투디 드로잉을 그리기 전에 layer 설정을 먼저 해볼게요. Layer 설정은 외형선, 그리고 이번엔 치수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상단에 Layer Properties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그리고 영에 마우스 좌클릭 클릭하시고 엔터 누릅니다. 문자를 한글로 바꿔주시고 외형선 엔터 두 번, 이, 치수선이죠. 이번엔 치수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엔터 누르시고 외형선의 색깔은 녹색입니다. 녹색, 그리고 Continuous 실선, 그 다음에 라인의 굵기 영 점 이오 밀리미터 하겠습니다. 라인의 선 굵기는 프린터 될 때 선의 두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치수선 white 그대로 두고 Continuous 실선 그대로 둘게요. 그 다음에 line weight 영 점 일오 밀리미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X 누를게요. 여기 상단에 저희가 생성했던 외형선과 치수선이 있죠. 이것들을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layer 설정이 끝났으면 OSnap을 한번 체크해 볼까요? 객체 스냅 오에스 누르겠습니다. 엔터 누를게요. Drafting Settings 제도 설정이라는 창이 뜰 겁니다. Object Snap, 객체 스냅이라는 탭에서 Object Snap On이라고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단축키로는 에프 삼 번입니다. Tracking 모드 끌게요. 필요할 때 사용할게요. 그리고 스냅 종류는 끝점, midpoint 중간점, 센터, node, quadrant, intersection, perpendicular까지 체크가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그럼 투디 드로잉은 형상은 쉽기 때문에 이 호칭되는 치수만 가지고 올게요. 앵글부터, 어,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L 누릅니다. 스페이스바 누를게요. 클릭하고 어, 지금 직교가 제가 켜져 있는데 직교가 안 켜져 있으신 분들은 에프 팔 번 누르면 직교가 형성이 됩니다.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마우스를 움직여 놓은 상태에서 오십 누르고 엔터 누를게요. 스페이스바를 누르셔도 됩니다. 다시 우측으로 하신 다음에 오십 엔터 누를게요. 스페이스바로 이번에는 마무리해 볼게요. 됐죠? 조금 확대할게요. Offset 한 다음에 thickness 육입니다. 그죠? Thickness 육 엔터 누른 다음에 여기 클릭하시고 이쪽에도 클릭을 할게요. 스페이스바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 라운드를 줘볼까요? 라운드가 육 점 오, 바깥에 라운드는 사 점 오입니다. 육 점 오, 사 점 오. Fillet R 육 점 오 하신 다음에 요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라인 마지막 끝단 쪽에 요렇게 덮어주시고, 그리고 fillet R 사 점 오였죠. 엔터 누른 다음에 안쪽을 이렇게 스페이스바 한 번 더 누르시면 직접 명령어 반복이 됩니다. 클릭, 클릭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 객체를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외형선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치수도 한번 넣어 볼까요? D 누릅니다. 스페이스바 누르면 Dimension Style Manager 나오죠. 아이에스오 이십오를 토대로 New라고 할게요. New 한 다음에 그냥 지투라고 하겠습니다. Continue 해서 생성을 할게요. 먼저 라인 탭부터 가겠습니다. 전부 by layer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어, 이 치수 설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 영상 중에 치수 설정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꼭 참고해 주세요. 네, 그 다음에 baseline spacing, 이건 별 의미는 없습니다. 건드리지 않을게요. 그 다음에 extension lines, 이것들도 전부 by layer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extend beyond dim line, 이거는 끝으로 튀어나오는 어, 치수 보조선이죠. Offset from origin 일로 하겠습니다. 두 개 다 일로 할게요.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Arrow size 삼 하겠습니다. Center mark 없어도 됩니다. Break size 일로 하겠습니다. 우측 부분은 건드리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여기 점점점 보이시죠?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Romanesque로 저는 할게요. Romanesque. 그러고 Use Big Font, 이 한글을 지원하는 Use Big Font W 누르시면 더블유 에이치 지 티 엑스 티 에스 에이치 엑스 이 폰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Annotative나 Upside Down 이런 것들은 선택 안 하셔도 돼요. Width factor 이거는 넘어갈게요.
Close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자 같은 경우는 저는 yellow, 그 다음에 fill color 없어야 됩니다. Text height도 마찬가지로 삼 할게요. 그 다음 밑에 부분은 건드리실 필요 없고 offset from dim line 일 할게요. 됐죠? 그런 다음에 fit 가서 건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fit으로 가셔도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지 정도만 확인을 해주세요. Primary unit 소수점입니다. Decimal 십진으로 되어야 되겠죠. Precision 정밀도 저는 네 자리까지 할게요. 콤마가 아니라 period가 어, 소수점을 표현하는 기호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아랫부분은 trailing까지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또도 마찬가지입니다. Precision 영 점 영영영영 네 자리까지, 억제는 trailing 끝단부, 대체 단위랑 tolerance는 넘어가겠습니다. 이라고 선택한 다음에 set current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close 하셔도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치수를 한번 넣어 볼게요. 디디 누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디디가 개인 단축키입니다. 여러분들은 디엘아이로 치시면 dim liner가 아마 들어갈 겁니다. 클릭, 클릭하고 치수는 조금 한 번 더 스페이스는 직접 명령 반복, 요렇게 치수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 thickness 육 티였죠. 아까 육 티 요렇게 들어갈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쪽도 육 티, 그 다음에 R 주고 각도까지 한번 줘볼게요. 이쪽도 육 티 이렇게 주고 R은 여기 상부에 요 아이콘이 있죠. 아이콘에 radius 해서 R은 이렇게 해서 육 점 오, 육 점 오를 주고 얘도 사 점 오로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각도도 상부에 화살표 클릭하시면 앵글이라고 있죠. 앵글로 구십 도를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치수들을 전체 이렇게 선택해 볼게요. 선택하고 layer를 치수선 이렇게 변경을 할게요. 됐죠? 앵글 하면서 못 따라오셨던 분들은 이 잔넬을 하면서 반복적인 부분도 있을 거니까 한번 해볼게요. 잔넬 이 형상입니다. 라인 하겠습니다. L 누르시고 스페이스바 누른 다음에 클릭한 다음에 세로로 백오십, 백오십 엔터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 가로로 바로 갈까요? 칠십오짜리입니다. 엔터 누를게요. 이에스씨로 그리기 명령은 마무리하겠습니다. Mirror 한 다음에 이것들은 요렇게 요 중심을 잡아서 바로 넘길게요. 스페이스바 offset 한 다음에 육 점 오 엔터 치시고 요렇게 상단과 아랫단이 thickness가 십입니다. 스페이스바 두 번 누르시고 십 엔터 칠게요. 클릭 클릭 하시고 클릭 클릭 하겠습니다. 스페이스바 누를게요. 그런데 이 잔넬 같은 경우는 제가 하부에도 offset을 하고 상부에도 offset을 했지만 이런 형상 같은 경우는 이 상부 한쪽만 그려서 mirror를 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그죠? 그게 더 효율적이겠죠? 제가 이거는 지울게요. Erase 하겠습니다. 티알 누르시고 trim입니다. Trim을 하고 이 thickness를 기준으로 요 안쪽을 요렇게 끊어냈어요. 그리고 알오 누른 다음에 스페이스바 누르고 이 객체를 선택할게요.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누르고 회전의 중심점 midpoint 클릭한 다음에 오 엔터 할게요. 그럼 요렇게 요 중심을 가지고 요렇게, 그죠? 그런 다음에 안쪽에 radius와 바깥쪽에 radius, 이거는 앵글 할 때랑 똑같죠. 이거는 알 십과 알 오가 되겠네요. Fillet 알 십 엔터 치시고 그리고 클릭 클릭하면 여기 알 십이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끝단부 이렇게 덮은 라인으로 덮은 다음에 fillet 알 오 오만큼 클릭 클릭. 그런 다음에 이 반대편으로 넘겨야 되겠죠. 이렇게 치수선을 한번 활용해 볼게요. 요것도 필요 없겠네요. 이 밑에 것도 지우고 mirror 들어갈게요. Mirror 하신 다음에 중심을 여기 치수선 midpoint에서 클릭 클릭 스페이스바 하시면 바로 넘어가죠. 그런 다음에 trim하고 요거는 지울게요. 요렇게 요 치수선은 그대로 둬도 되겠네요. 요렇게 이 객체를 전체 선택한 다음에 layer를 외형선으로 바꾸겠습니다. 이에스씨 누르시고 치수를 바로 넣어 볼게요. 요렇게 클릭, 그죠? 요렇게 제가 치수선 디디 제 개인 단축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개인 단축키로 설정하는 방법도 제 영상 중에 단축키 설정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참고해 주세요. 자, 그 다음 thickness죠. Thickness 이쪽에도 thickness를 이렇게 주고 앵글, 앵글도 여기 구십오 도였죠. 요렇게 앵글 주고 R도 있었죠. R은 요 하부에 다 줄까요? 클릭하시고 radius, radius 여기 클릭, 알 십이었죠. 여기는 R이 좀 잘 안 보이죠? R이 오였죠. 이 상부에 thickness가 있었죠. 그의 기준은 이 거리에서 반만큼 되는 곳이었습니다. 여기 포인트를 기준으로 피오 해서 제가 점을 하나 찍을게요. 점 하나 찍어 놓고 이것들은 지울게요. 이 점은 치수선을 위해서, 치수를 주기 위해서 한번 찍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노드라는 osnap이 잡힐 거예요. 클릭 클릭하면 십, 그죠? 이렇게 하면 잔넬까지 move 그죠? 이걸로 해서 앵글과 잔넬에 대해서 투디 드로잉을 진행해 봤습니다. 네, 혹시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번 구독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너럴 캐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